아씨. 야, 언제까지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 야, 언제까지 그렇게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 내가 일부러 죽인 거 아니잖아. 실수했잖아. 너가 죽였잖아. 어?
아니야. 나 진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, 어?
실수?
나 이제 곧 승진도 하잖아.
빨리 경찰청이나 소방청 전화해.
어?
너 앞으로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?
그건 아니지.
빨리 핸드폰 들어. 그래, 빨리 전화해. 어? 전화번호 눌러. 빨리. 야, 너네들이 뭐하냐? 어? 이미 다 그냥 끝났어. 어? 그냥 싹 묻어버릴 거야. 끝났어.